아, 불 <laughs> 되네.
<laughs> 아씨. 아, 나 수류탄 넣으려고 그랬는데.
1등이야, 1등. 죽는 거 1등. 어, 죄송합니다.
할아버지.
쏘리. 이쪽도 가봐야겠다.
아,
베로님 저기 있으니까 애들 밑으로 내려가겠네.
그러니까요. 일로 내려올 것 같은데.
정면으로는 안 오겠고.
저 내려간다. <laughs> 부스스지랑 뻔딴.
세 명이나 됐네.
그러면 쟤 죽을 텐데? 두 명인데? 두 명이 아니라.
세 명이야, 세 명 지금.
뻔딴. 데미지 좀 들어가는데. 에, 갑바가 좋은 거네.
쟤네 와야 돼, 이제. 니네 아프다.
와야 돼, 와야 돼. 한 번님. 어하!
쟤 자기자 같은데?
두 마리 기절.
나이스!
그러니까.
Nice!
다 기절인가?
SMG 많으신 분.
한 마리 남,
저 78발
한 마리 남았어. 밑에 도나 봐.
한 마리 개피.
딱 보니까. 나이스, 나이스.
또 있지?
응.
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.
내 밑에 철탑, 철탑. 철탑 쪽.
맞았어.
93.
93.
93.
어, 뭐야? 아!
왜 이렇게 멀리 가는겨?
돌에 있어요. 큰 돌에.
철탑에도 하나 있어요?
어이씨, 이렇게 안 돼.
뚜뚜뚜뚜. 아, 안 쏘냐, 뻔따나?
아, 78 들어갔다. 본다.
할아버지, 제 다리 보인다.
어어어. 아하, 죽었다, 이거는. 안 죽냐? 나이스.
나이스. 쟤 칼질한다.
SMG. 아싸.
아, 밑에 개피인데.
SMG 먹었어.
나 이거 쏠 게 없어. 밑에 개피. 쟤 죽여주면 내가 파밍하러 가야겠다.
저 SMG 먹었어요.
아이씨!
아! Oh my God! 아, 할아버지.
아, 총알이 아예 없어, 아예. 죽여줬어?
할머니 최고!
아, 빨리만 와주셨으면 됐는데.
아, 할아버지 세 대인가 네 대 때려도 어떻게 세 대 못.
위에서, 나 이길 줄 알았죠, 이길 줄 알았어.
야, 야, 빨리 먹어. 베로나님, 오.
그냥 가요, 그냥 가.
누구 거 보고 있어? 어?
어?
누구 거 보고 있냐고. 좋아, 좋아.
잘한다!
3명 남았어.
세 명. 탑.
이거 돌에 있는 거 사람 아니야?
우리요.
금미님 조심. 저 멀리 사람 같은데?
사람 맞아요, 사람.
저이씨.
여기 있었는데?
보인다. 베로나님 보인다, 쟤.
죽였나 봐.
베로나님 안전구역 왔어요. 2대2인가 봐.
저 멀리 올라온다. 오른쪽. 베로나님 오른쪽.
비마사키에서 올라온다.
계속 올라간다.
반샷 맞았어.
한 명.
어, 기절.
기절! 라스트 하나.
나이스.
그 핑크 얼음.
하트 개피.
핑크 두 개짜리.
핑크 얼음 라스트.
핑크 얼음, 핑크.